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박지슬입니다. 코로나19의 확산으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보편화되면서 우리의 일하는 방식에도 근본적인 변화가 불가피해졌습니다. 그동안 한국에서는 상사와 물리적 거리가 멀어질수록 승진이 어려워진다는 조직 문화가 있었습니다. 특히 공공기관은 대면 보고나 회의를 위해 서울 세종을 오가는 장시간 출장이 일상화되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로 인해 공무원들의 일하는 방식에도 변화가 필요했습니다. 또한 민간에게 사회적 거리두기 방침을 따라줄 것을 독려해야 하는데 기존의 정부가 일하는 방식으로는 민간을 설득하기 어려워 보였습니다. 이에 정부와 공공기관이 먼저 나서 재택근무와 영상회의를 도입하는 등 기존의 업무 방식을 크게 바꿨습니다. 한국 정부가 사회적 거리두기에 맞게 어떻게 일하는 방식을 바꿔왔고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정부는 오늘 한 발 더 나갔습니다. 공무원들, 공공기관 사람들 가능한 한 재택근무를 하고 회의도 하질 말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지난 3월 코로나19의 세계적 대유행 우려가 커지자 우리 정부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강조하면서 공공기관과 민간기업에 재택근무를 권장했습니다. 인사혁신처는 감염병 위기경보가 심각 단계로 격상된 이후 7차례에 걸쳐 코로나19 관련 복무관리 지침을 다음과 같이 전달하였고, 사회적 거리두기의 사회 확산을 위해 정부가 솔선수범하여 공무원들의 교대 재택근무를 의무화시키는 등 혁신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부처 내뿐만 아니라 다부처, 다기관 간 화상회의를 진행하는 등 대면 업무를 지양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재택근무란 용어가 처음 등장한 것은 1970년대였습니다. 미국 LA로 출근하던 한 대학 연구원이 출근길 러시아워를 피하기 위해 원격과 통근을 합친 재택근무란 개념을 생각해낸 것이었습니다. 최근에는 재택근무와 모바일 근무, 스마트 워크센터를 합쳐 시간과 장소에 얽매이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일할 수 있는 체제로 스마트워크란 개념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코로나19의 확산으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실시되자 한국의 많은 기업과 공공기관에선 발빠르게 재택근무와 영상회의 등을 도입하며 스마트워크 시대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정부와 공공기관이 솔선수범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온 나라 영상회의 시스템과 정부 원격 근무 서비스, GVPN 등으로 코로나 발생 이전부터 준비되어 온 고도화된 전자정부 시스템과 원격 근무 인프라가 있었기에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2020년 10월 경제협력개발기구에서 처음으로 실시한 디지털 정부 평가에서 우리나라가 종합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러한 우리 정부의 디지털 행정력은 코로나19에 빠르게 대응하는 데에도 큰 역할을 담당했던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정부가 사회적 거리두기 확산을 위해 원격 근무를 적극적으로 도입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제도와 인프라 정비가 뒷받침되었기 때문인데요. 한 가지씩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정부는 행정부처의 세종시 이전과 공공기관 지방 이전에 따라 일하는 방식의 개선으로 재택근무, 영상회의, 스마트 워크센터 등 다양한 제도를 도입해왔습니다. 이를 위해 전자정부법, 가족친화 사회환경의 조성 촉진에 관한 법률, 고용보험법과 근로기준법, 그리고 기간제 및 단시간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등 관련 법률들을 정비했습니다. 그리고 부처별 자체 평가에 일하는 방식의 개선을 평가 항목에 반영하는 등 실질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런 제도는 의무 시행이 아니다 보니 제도의 정착이 이루어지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19 사상 처음으로 교대 재택근무 및 유연근무를 의무화한 인사혁신처의 이런 조치로 다소 보수적인 공무원 사회에 재택근무 도입에 대한 진입장벽이 크게 낮아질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지난 8월 수도권에 대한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조치 시행 시에는 수도권 소재 공공기관에 대해서 전 인원의 3분의 1 이상이 재택근무를 실시하도록 하고 민간기관과 기업도 공공기관과 유사한 수준으로 근무 인원을 제한할 것을 권고하는 등 전례 없는 위기 상황에서 정부와 공공기관이 앞서 근무 형태의 변화를 추진하고 관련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실행했다는 점에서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공무원 사회에서 교대 원격 근무가 의무화됨에 따라 정부는 영상회의 장비와 시스템, 재택근무 인프라를 빠르게 정비하였습니다. 특히 공무원의 재택근무에 사용되는 시스템인 정부 원격 근무 서비스 GVPN의 가입자가 크게 증가했는데, 정부 원격 근무 서비스 GVPN은 공무원 등이 국내외 출장이나 자택에서 원격으로 업무 시스템에 접속해 사무실에서처럼 행정 업무를 처리할 수 있게 하는 시스템입니다. 공무원이 집에서 개인 컴퓨터로 GVPN에 접속하면 사무실에서처럼 이 사람 시스템에서 출퇴근 시간을 기록하고 업무 포털에서 온나라 문서 시스템을 통한 문서 수발신이 가능하며 이메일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리 정부 클라우드 저장소에 옮겨놓은 업무 자료를 활용해 문서 작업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일부 출장자들이 원격 근무 서비스를 이용하기는 했지만 코로나19로 범정부 차원에서 재택근무를 시행함에 따라 접속자가 급증해 한때 접속장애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그 때문에 재택근무 실시 초기, 사용량이 집중되는 시간에는 서비스를 사용하지 말라는 공지를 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개인 영상회의 장비를 갖추지 못한 곳도 많아 이곳저곳에서 혼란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재택근무 시행 초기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인프라 정비 과정이 필요했는데, 이에 정부는 기존 유휴 서버를 활용하여 서버를 증설하고 일일 사용자 증가 추이 모니터링을 강화했습니다. 코로나19 확산 상황이 계속되면서 비대면 업무 필요성이 더욱 증가함에 따라 정부는 온나라 영상회의 시스템을 지속적으로 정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원활한 영상회의 진행을 위하여 민간과 소통 시에는 공공기관에서도 민간 클라우드형 화상회의 시스템 활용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코로나19로 인한 위기 상황에서 공무원 사회의 재택근무와 화상회의 등 변화된 일하는 방식이 빠르게 정착될 수 있었던 배경에는 관련 인프라에 신속한 정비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 결과 2019년 12월 말 19,000여 명 수준이었던 정부 원격 근무 서비스 GVPN 가입자 수가 2020년 3월 26일 기준 8만 1,000여 명으로 4배 이상 증가하고 일일 사용자 수도 2만 5천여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이를 통해 앞으로 공무원들의 사용자 경험에 따른 업무 환경 변화에 대한 수용도가 짐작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비대면 원격 근무 자동화 흐름에 맞춰 인공지능 기반 로봇 업무 자동화를 도입해 단순 반복 업무를 자동화시키고 모바일이나 원격에서도 행정 시스템에 접속해 언제 어디서든 업무를 할 수 있는 체계를 도입하는 등 업무 플랫폼을 재설계하는 계기를 마련하는 성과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재택근무와 영상회의 등 스마트워크의 도입에는 업무 효율성 저하와 시스템 부적응이라는 제약 요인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먼저 업무 효율성 저하에 대한 우려가 있습니다. 사무실에서 직접 배우는 업무 기법 부재, 긴장감의 부재, 업무와 생활공간 미분리 등의 재택근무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아직 존재합니다. 또 온라인 툴에 익숙하지 않은 직원들의 적응 문제가 있습니다. 실제로 초기에는 영상회의 등이 중간에 중단되기도 하였습니다. 재택근무와 영상회의를 위한 매뉴얼과 이와 관련한 지속적인 학습이 필요합니다. 한편 한 공간 내에서 이루어지는 오프라인에 비해 공감과 이해 같은 정서적 소통 면에서 온라인으로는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이를 보완하는 방안이 필요합니다. 업무 효율은 높아졌지만 반대로 정서적 소통의 단절로 우울감이 증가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적 공간의 근무 환경이 제각각인 만큼 온라인 협업을 위한 재택근무 에티켓 및 가이드라인이 필요하겠습니다. 카메라 및 마이크 스피커 사용 지침, 음소거 기능, 적절한 복장 착용, 타 업무 금지, 잡담 금지 등 관련 매뉴얼을 만들어 배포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코로나19 상황에서 정부가 일하는 방식을 개선한 재택근무와 영상회의의 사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우리 정부의 대응은 전자정부 시스템 등 기존에 구축된 인프라의 역할도 컸지만 위기 상황에 맞춰 제도를 정비하고 빠르게 기존 인프라를 정비해 나갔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인공지능, 빅데이터 등 기술의 발달이 우리 삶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치는 디지털 대전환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고 코로나19로 그 변화가 한층 더 빨라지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는 이번 코로나19 위기 상황의 경험을 살려 정부 클라우드 시스템의 지속적인 추진과 기존 재택근무와 영상회의 등의 시스템이 가진 한계를 극복해 업무 효율성과 정서적 소통과 연결성을 강화시키는 전략과 방안을 마련해야 하겠습니다.